쉽게 곁을 떠나지 않는 아버지 영가를 보내려는 임덕영 엑소시스트와 그녀. 그녀를 고통에서 구하기 위해 곁에 머물렀던 아버지의 영가를 소멸의 길로 보내야만 한다. 지켜보는 이들도 고통스러운 퇴마의 순간.
아버지는 내 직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만 내놓으시고 이따가 좋은 옷 받으셔 가셔야지. 그냥 내쫓을 수가 없잖아, 그지?
배씨가 있다. 배씨가
그래.
모습을 드러낸 또 다른 영가. 과연 이번에 등장한 영가의 정체는 무엇일까?
예.
일로 와봐. 말 받아줘. 자, 하고 싶은 대로 해다다 가게. 요 안에 숨어 있는데.
배씨면 누구 형님이요? 어? 왜 이렇게 괴롭히는 거야, 사람을? 어? 그것 때문에.
씨발 간다.
그래, 좀 제발 좀 괴롭히지 말고 하시오. 나하고 무슨 원수 졌어?
남편도 함께하는 형님 영가의 퇴마. 대체 남편의 형님은 왜 그녀에게 빙의됐던 걸까?
그 사람이 이제 그 형님이 저런 것 같다 그래갖고 짐작만 한 거예요. 진짜 놀랬죠. 그 정도로 심하게 그렇게 거의 여태까지 이 사람을 그렇게 괴롭힌 사람이 형이었다는 게 제 자신도 진짜 놀랐어요. 원망도 했겠지만 또 자기가 스스로 그렇게 그 자살을 이런 그런 선택을 해가지고 진짜 불쌍하죠, 불쌍.
퇴마를 거부하는 형님 영가로 인해 더 강한 의식이 진행되고
좋게 가. 이 개자식아! 네가 뭐야? <laughs> 네가 뭔데 날 갖고 놀아, 이 개자식아.
너도 신이랍시고 받았었잖아.
가라고!
바로 그때 아내와 같은 구토 증세를 보이는 남편.
자, 니들 아들. 자.
이번에도 영가의 영향을 받은 남편을 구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임덕영 엑소시스트.
어디서 목구멍에서 장난질이야? 지금 목구멍에서 어디서 장난질이야? 야, 너 어떻게 더 괴롭혀? 가, 나가, 목구멍. 아하!
쉽지 않게 흘러가는 퇴마 솔루션. 과연 이번에는 형님의 영가가 무사히 떠나갈 수 있을까?
아내에 이어 남편에게까지 찾아온 고통. 처음 겪는 고통에 남편은 몸서리 치는데 대체 형님의 영가는 부부에게 왜 이런 영향을 끼치는 걸까?
그 유복자로 이제 어머니 배는 같은 거지. 유복자로 가신 다음에 이제 그 형이 이 동생이 엄마 정을 좀 더 받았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재수 씨라고 이제 새로 들어왔는데 귀신문이 있으니 얼마나 반가워. 그래 거기 이제 오래 붙어 있으려니까 신인 척을 한 거지. 그렇게 놀기 좋은 몸이 어딨어. 안 가지.
계속되는 퇴마 솔루션. 빙의된 영가가 많았기에 그녀의 퇴마의식은 새벽까지 이어졌다. 엑소시스트가 준비한 옷을 들고 뛰는 그녀. 이번에 모습을 드러낸 영가는 누구일까?
되고 안 되고 그리다.
또다시 구토 증세를 일으키는 그녀. 연신 고통을 안겨주는 이 영가의 정체는 무엇일까?
누구시냐. 다른 무당 몸에 실려서 하는 것도 이제 지긋지긋하고. 그래. 그래, 내 자손 입에서 내가, 내 몸에서 내가 내 자손 몸 실었다 가지. 다른 무당 장난질하는 게 이제 꼴도 보기 싫다. 왜 도도 안 닦았는데 내가 신이고 내가 무슨 불사냐? 어? 그래. 누구한테 당했다 소리도 하지 말고 네 영실 네가 싫어.
호령에 따라 의식에 임하는 그녀. 과연 엑소시스트가 준비한 이번 의식의 의미는 무엇일까?
자기 스스로 푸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자기가 은연중에 또 거기에 의존한 게 있어요. 이제 안에서 쳐낸 거는 더 이상 못 들어오게 쳐내고, 덜 나간 사람들, 또 마저 남은 사람들, 이거는 자기 스스로가 실컷 몸에서 흔들다가 내보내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이제 결계라는 것은 이승과 저승 간의 어떤 그 줄이에요. 금지선. 그 금지선을 쳐놓고 거기를 오고 갈 수 있는 게 무당의 힘을 빌려서가 아니라 자기 힘을 빌려서 자기 의지에서 이겨내라고 그런 이제 결계를 쳐놓고 화전을 친 거예요.
야외에서 진행되는 결계의식. 과연 그녀는 남은 영가들을 모두 떠나보낼 수 있을까?
자, 그렇죠.
제발 괴롭히지 말고 이제 가세요.
그렇지.
좋은 데로 가시라고요. 가시라고요. 좋은 데로 가시라고요. 좋은 데로 가시라고요.
영적 존재들을 향해 떠나주기를 호소한 그녀. 이제 그녀는 영가들을 뜻하는 옷을 집어들고 엑소시스트의 호령에 따라 의식에 임하기 시작했다.
어떤 거지?
최선을 다하는 그녀의 몸짓. 남편은 그런 아내가 안쓰러울 따름이었다. 이제 그녀는 고통에서 벗어나 한 가족의 아내로, 엄마로 돌아가게 되기를 간절하게 빌었다. 그러나 마지막까지 그녀를 괴롭히는 영적 존재들. 그들은 그녀의 곁을 순순히 떠나지 않았다. 떠나지 않는 영가를 보내기 위해 음식을 이용한 또 다른 의식을 진행하는 임덕영 엑소시스트. 이어지는 의식에 그녀는 점점 더 강한 반응을 보였다.
자기 몸에 있는 분들을 입히는 거예요, 그게. 입혀서 이게 흔든다는 게 인간이 입어봤자 혼령이 입는 건 다르잖아요. 자기 혼령한테 입히는 거야. 자기 스스로가. 내 조상이고 그래도 나랑 연계가 있는 사람들인데 자기가 스스로 입혀서 자기 마음에서 가라 그래야지 누가 억지로 빼내면 은연중에 또 자기도 부르게 되고 스스로가 보내면 아이 얘가 나를 원하질 않는구나 이래서 스스로 하는 게 가장 깨끗하죠.
과연 그녀는 영가의 괴롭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 계속되는 의식에 몸도 마음도 지쳐가지만 그녀는 영가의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 온 힘을 다하고 있었다. 그 사이 무언가를 적어내려가는 임덕영 엑소시스트. 아직 영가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그녀를 위해 특단의 조치를 취하는데 과연 그 의미는 무엇일까?
도력이 좀 있는 그 귀신들이 있어요. 그럼 좀 접근하지 말으라고 경면주사부터 이제 여러 비방을 쳐서 한 거를 이제 신끌로 올려붙이고,
이번에는 엑소시스트에 이어 그녀도 무언가를 적기 시작하는데 과연 그녀가 임하고 있는 의식은 어떤 의미일까?
저 사람한테 쓴 거는 저 사람의 증상이 이제 손끝에서 이제 막 글이 나온다 했으니 그것도 한이거든. 무슨 글이 나오겠어. 마저 손끝에서 하고 싶을 때 마지막으로 한 푸는데 제가 자꾸 얘기했어요. 네가 마지막이면 네가 점을 찍어라. 쓰다가. 근데 점을 안 찍고 계속 버티다가 나중엔 찍더라고. 그 말은 저는 이제는 나는 이 한도 끝났다라는 소리야. 절대 앞으로 손끝에서 무슨 부적이 나오니 어쩌니는 없어요.
이제 결계의식의 마지막을 진행할 차례. 임덕영 엑소시스트는 화전치기 의식을 통해 그녀가 영적 존재에게 휘둘리지 않도록 최선을 다했다.
이어지는 임덕영 엑소시스트의 의식. 의식이 절정으로 달아오르자 그녀도 다시 반응하기 시작하는데, 바로 그때 거칠게 그녀를 잡아끄는 임덕영 엑소시스트. 혹시 그녀에게 문제가 생긴 걸까? 그녀의 몸에 남아있는 영적 존재의 기운을 알아차린 임덕영 엑소시스트. 왜 영적 존재들은 그녀에게서 떠나려고 하지 않는 걸까? 더 강력하게 의식을 진행하는 임덕영 엑소시스트. 그녀의 몸에 남아 마지막까지 그녀를 괴롭히는 영가의 정체는 무엇일까?
남은 찌꺼기들. 혹시나 내가 무당이지만 사람이니까 못 챙긴 분들이 있나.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놀아보니 역시나 잡다한 것들이 이제 들러붙은 것들, 이니한테 남아서 내 몸에 못 싫은 게 있으면 이제 같이 먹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구역질이 나고, 먹었으니 이제 가겠다는 소리예요.
모든 의식을 마치고 웃으며 마주한 세 사람.
잘 살자, 잘 살자.
네.
자기 의지 똑바로 하고 잘 삽시다.
솔루션이 끝난 후 다시 찾은 그녀의 집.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예.
지금 어떠세요?
머리도 맑고 눈도 맑고.
어, 어, 지금 떠는 게 좀 많이 없어지셨네요?
예. 예.
괜찮으세요?
예, 중간중간 한 번씩은 해요.
네.
지금도 머리가 일단 맑아지고 눈이 맑아지니까 좋아요, 아주.
음,
선생님하고 또 힘든 거 있으면 전화해서 또 물어보고 그래요.
음, 음.
좋아졌다니까 좀 그래 괜찮네요.
아, 괜찮으세요?
<laughs>
이것도 다 치웠어요, 이제.
부적이요?
예.
아, 부적 다 치우셨어요?
깔았던 것도 다 치웠어요, 이제.
음,
마음이 좀 홀가분해지니까 이제 이런 데 의지 안 하고 나 자신과의 싸움이니까 이겨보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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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노력 중입니다.
아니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치우라 그래갖고 같이 치웠어요.
음.
남편과 함께 의식을 준비하는 그녀. 과연 이 부부는 어떤 의식을 하려는 걸까?
이거 뭐 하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거요?
네.
불 한번 다 위아래로 쳐놓으려고.
어, 음.
그럼 마음이 편해요.
솔루션이 끝나고 임덕영 엑소시스트가 알려준 방법대로 의식을 진행하는 그녀.
아유, 안 좋은 거 그냥 잡기고 부정이고 그냥 싹 나가라고 그냥.
솔루션 후 그들에게 즐거운 변화가 찾아왔다.
애들 쫓아다니면서. <laughs> 그때 날씬했지, 그지? 말을 해야지. 솔직히 말을 해.
건강했지 뭐 그때 당시에. <laughs>